안녕하십니까. 넘버원 재테크 채널 투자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리기 전에 전해편 요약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자의 통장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자, 여윳돈을 카카오뱅크를 통해서 활용하면 좋다라는 말씀을 전달드렸었고요. 세부적으로 세이프박스 및 자유적금 52주 각각 6개월 만기, 12개월 만기 통장 104개를 만들어서 주간으로 수익을 얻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사실 카카오뱅크에 연결된 카카오 체크카드, 캐시백 등의 혜택들이 많기 때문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대출 백문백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여러분, 대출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자, 많은 사람들이 대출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가요? 자, 심지어 제 주변에는 대출 절대 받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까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대출은 좋지 않는 것이라는 생각이 대출 때문에 빚을 갚지 못했거나 고생을 했다거나 큰일을 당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대부분 대출을 받지도 않은 상태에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죠. 자, 빚을 꺼리는 이유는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유를 한번 볼까요? 첫 번째가 빚이 막연히 좋지 않을 거라는 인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빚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세 번째, 빚을 갚지 못할 것 같아서, 네 번째, 빚을 돌려막기 할까봐, 자, 다섯 번째, 빚 이자가 아까워서가 있겠는데요. 자, 첫 번째, 빚이 막연히 좋지 않을 거라는 인식은 빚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의 문제입니다. 자, 두 번째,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몰라서는 빚의 적정성 관련된, 대출 규모에 대한 적정성 관련된 문제고요. 자, 세 번째, 빚이 아까워서 in case인데요. 정말 돈이 많거나 아닌 경우입니다. 네 번째, 빚을 갚지 못할 것 같아서와 다섯 번째, 빚을 돌려막기 할까봐, 4, 5번 같은 경우는 관리의 문제에 포함되겠죠. 자, 이렇게 빚은 첫 번째 부정적인 시각이 있고요. 두 번째, 빚의 적정성에 대한 개념을 잡지 못하신 분들이 또 있으시죠. 세 번째, 현금이 많거나 활용을 모르시는 분입니다. 네, 다섯 번째는 관리의 문제죠. 자, 이렇게 일반적인 빚에 대한 시각들을 알아보셨는데 이를 바탕으로 각각의 근원 원인 및 파악을 하고 해결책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빚의 부정적인 시각입니다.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출을 위험한 것이라고 인식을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부모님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자, 한번 대출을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부모님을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부모님의 대출에 대한 인식은 어떠셨나요? 비슷한 시각을 가지고 있으셨을 겁니다. 자, 우리는 어릴 적부터 부모님의 영향을 받고 자랍니다. 많은 부분에서 부모님과 거의 같은 또는 비슷한 시각을 가지게 되죠. 거의 대부분 시간을 함께 생활하기 때문에 보고 배우고 자랄 수밖에 없습니다. 대출에 대한 인식 또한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의 빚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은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자, 부모님이 살아오셨던 가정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우리 부모님은 50년생 또는 60년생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우리나라 초고속 성장기와 성장 정체기를 거쳐오시면서 1960년대 산업화를 거쳐오셨고요. 1970년대 민주화, 1990년대 정보화 사회를 거쳐오시고 지금은 제4차 혁명의 시대가 코앞에 있으시죠. 자, 그분들은 70년대, 80년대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가장 돈 많이 들어갈 때죠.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많은 자금이 필요합니다. 부모님 사회생활과 가정생활을 시작하셨던 그 당시 금리는 과연 몇 퍼센트였을까요? 삼성경제연구소에 따르면 1970년대부터 20년간 평균금리는 23.1%라고 언급을 합니다. 현재 일반 매매 월세 수익률도 10%가 넘는다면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70에서 80% 대출 이자율은 20에서 30%였습니다. 그러니 어떤가요? 어떤 상황에서도 빚을 지는 것이 두려울 수밖에 없겠죠. 자, 1억 빚을 내게 되면 1년 이자만 2천에서 3천만 원입니다. 그 당시 워낙 고금리와 은행금리로 정기예금 금리 역시도 또 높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재테크보다 저금 이자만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게 부모님 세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율은 어떤가요? 현재 18년 8월 기준금리가 작년 11월 이후 1.5%입니다. 정기예금 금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2%에서 많아봤자 3%죠. 대출 이자율은 신용도가 나쁘지 않다라면 3에서 4% 정도 부동산 담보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70에서 80년도 대출 이자와 비교를 해보면 많게는 10배에서 작게는 5배까지 차이가 있죠. 이자에 대한 부담이 예전만큼 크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빚에 대한 시각이 달라질 필요가 있겠죠. 빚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빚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으로 보셔야겠죠. 자, 두 번째, 빚의 적정성에 대한 개념인데요. 자, 여러 책을 읽으면서 이 적절한 대출 규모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번 통합을 해서 보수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한번 통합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나는 15억 벌어서 35살에 은퇴했다. 103페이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여러 강연이나 경제교육을 진행을 하면서 파악한 바에 의하면 아주 모범적으로 가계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가계소득의 60% 수준을 매월 모어프리, 월소득 마이너스 월지출은 모어프리로 확보를 하고 있으며 모범적으로 가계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40% 수준을 매월 확보하고 있었다. 보통 사람들은 20% 수준의 모어프리를 확보하고 있었으며 10% 이상 수준으로 확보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았다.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대출이란 대출금 월이자의 최대 금액이 모어프리의 50%를 넘지 않는 선이라고 할 수 있다.
자, 적정 수준의 대출을 월이자가 월소득의 50%로 보고 있습니다. 돈 걱정 없는 우리 집이란 책에서 130페이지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제 재무원칙 30대 30 법칙. 대출금이 자기 자본의 30%를 넘지 않도록 한다. 원리금 상환액이 소득의 30%를 넘지 않도록 한다. 가령 월 300만 원의 소득자라면 원금과 이자 상환액이 월 100만 원을 넘지 않아야 한다. 자, 33.3%를 넘지 않는다는 말이죠. 똑같은 책 157페이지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집과 차를 사는 가장 좋은 방법. 집은 무리를 해서라도 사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으로 계획과 준비 없이 집을 사는 경우가 많다. 집을 살 때는 투자 가치와 가족상 등을 고려하여 구체적인 전략을 세운 뒤 대출금이 내 자금의 30%를, 원리금 상환액이 소득의 30% 넘지 않는 범위가 될 때 산다. 적정 수준 대출을 월 이자 플러스 원리금 상환액을 월소득의 30%로 보고 있습니다. 자, 두 권의 책에서 월소득 대비 월이자와 원리금 상환액의 합 비율을 한 책에서는 50%, 다른 책에서는 30%로 보고 있죠. 아무래도 총소득에 대한 모든 지출을 커버를 해야 되니 보수적으로 50%는 너무 높죠. 이제는 긴급자금 상황도 발생을 할 거기 때문에 이를 고려해서 한 30%가 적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세 번째, 빚 이자가 아까워서인데요. 앞서 언급했던 두 부류의 사람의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현금이 많은 사람이고요. 이분들의 해결책은 해결책이 없죠. 지금처럼 하셔도 좋습니다. 이자가 아까울 만큼 현금이 많은 부류의 사람이죠. 저는 그런 분들을 꽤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현금이 많아서 대출 이자를 아까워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대출 활용법을 모르는 부류죠. 대출로 어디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모르십니다. 그러니 대출을 받으면 고이 모셔둘 수밖에 없죠. 마이너스 통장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마이너스 통장이 아닌 경우에는 이자가 계속 나갑니다. 따라서 들어오는 수익이 없는 상태다 보니 수익률은 항상 마이너스죠. 그러니 그 이자가 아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빚을 더 내고 싶어도 더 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특히 부동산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많은 공감을 하실 텐데요. 자, 일정 금액을 대출을 실행을 하면 은행에서 내주지 않습니다. 그 일정 금액 기준을 측정을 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요구하는 자료가 있죠. 자, 직장인 기준으로 봤을 때 첫 번째가 원천 증빙 자료, 연봉 자료고요. 두 번째 회사 재직 증명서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신용도 및 대출 한도가 정해지죠. 직장, 신용도, 연봉이 좋으면 좋을수록 대출 규모는 커집니다. 하지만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최대 금액은 일정액으로 정해져 있죠. 그 이상으로는 1금융권에서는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면 최대한 받아놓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대출을 활용하셔야겠죠. 자, 사용처에 대한 두 가지 빚이 존재를 합니다. 첫 번째, 소비를 위한 빚이 있습니다. 자, 신용카드 역시 빚의 하나의 종류인 거 아시나요? 자, 워낙 빈번하고 익숙하게 사용을 해서 인식을 못할 뿐이지 엄연히 신용카드 역시 빚입니다. 자, 한 달마다 빚을 갚아야 되는 시기가 도래하는 단기 빚에 해당하죠. 자, 뒤에 보실 투자형 빚은 이익을 얻기 위한 대출이죠. 하지만 소비형 빚은 재화 또는 서비스를 구입하는 행위입니다. 한마디로 이익을 얻기 위한 빚이 아닌 편의를 위한 빚이라는 것이죠. 자, 이 종류에는 대부분 사용하시는 차량 구입, 해외여행, 과소비 지출 등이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투자를 위한 빚인데요. 투자를 하는데 빚을 내셔야 합니다. 전에 투자와 투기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시나요? 자, 투자와 투기는 이익을 목적으로 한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두 차이를 확실한 것과 확실하지 않은 것으로 나누죠. 그래서 저는 투자는 확실한 수익을 위한 자본을 투입하는 행위고요. 투기는 불확실한 수익을 위한 자본을 투입하는 행위로 라고 봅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는 투자에 가깝고요. 주식은 투기에 가깝다라고 말씀드렸죠. 부동산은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급매, 경매 등이 존재를 하고요. 정해져 있는 가격 또한 없죠. 그래서 싸게 살 수가 있습니다. 싸게 살 때, 기준 가격에 비해서 싸게 살 때 투자자가 되겠지만 평균가에 산다라고 하면 투기에 가까워지고요. 바로 팔았을 때 이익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식은 싸게 살 수가 없죠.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단지 가치평가에 따라서 저평가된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것이죠. 물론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서 원래 가치에 수렴을 하겠지만 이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시기라든가 얼마만큼 올라갈지에 대해서, 그리고 내일 올라갈지 모레 올라갈지에 대해서 모를 수밖에 없겠죠. 바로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의 정의에 따라서 투자를 하게 되면 이익을 얻을 수가 있고요. 이런 투자를 위한 대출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한국의 자수성가한 부자들이란 책에서 이렇게 말하죠. 49페이지입니다. 김 씨는 대출금을 받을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말한다. 저는 어려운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것이 저의 소원이었죠. 대출받을 당시 주변 사람들은 저를 반 미친 사람으로 취급하곤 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노름과 여자, 빚진 사람들을 최고의 불효자라고 불렀죠. 하여간 제 친구들 중에는 무모한 짓을 한다고 저를 욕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떳떳했습니다. 비록 빚은 졌지만 노름도 여자도 아닌 투자를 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대출을 한 거니까요. 대출 외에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사실 대출금 신청하러 가는 날에는 집사람과 한바탕 했습니다. 그럭저럭 먹고 자만한데 그딴 짓은 왜 하냐고 집사람의 반대가 심했어요. 원래 집사람은 현실 안조형이거든요. 그 이후로 대출을 갚느라 집사람과 정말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고 집사람도 고생 끝에 낙이 왔다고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듯 투자를 위한 대출을 활용하셔야 합니다. 4번, 5번은 관리의 문제였죠. 4번 빚을 갚지 못할 것 같아서, 다섯 번째 빚을 돌려막기 할까봐. 자, 이런 관리의 문제를 보시기 전에 위험도에 따른 두 가지 대출이 존재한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관리할 수 없는 위험한 대출이죠. 두 번째, 관리할 수 있는 안전한 대출. 이렇게 위험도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그 관리하는 주체는 대출 실행자입니다. 우리죠. 첫 번째, 관리할 수 없는 위험한 대출입니다. 즉 대출을 연체를 한다는 말이죠. 저는 BJ 부동산 담보대출 파산선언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빚을 관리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빚을 내면 어떤 상황에 도래를 하는지 적나라하게 말씀드렸죠. 관리하지 못하는 빚은 독입니다. 저는 이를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죠. 한꺼번에 대출을 실행하다 보니까 관리하지 못하는 것이죠. 꼼꼼하지 못한 성격이 한몫했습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담보대출을 예를 들어 연체가 발생을 했을 경우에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죠. 자, 금감원의 자산건전성에 통상 5단계로 나눠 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정상인 단계고요. 두 번째 요주의 단계고, 세 번째 고정, 네 번째 회수 의문, 다섯 번째 추정 손실, 이렇게 5가지로 나눠 보는데요. 쉽게 설명을 해서 3개월 이상 이자 또는 원리금을 연체를 하게 되면 고정 이하가 됩니다. 그 말은 연체가 발생을 했을 때에 요주의 상태가 되고요. 바로 3개월 이상일 경우에는 고정 이하가 되겠죠. 이 고정 이하의 악성 채무를 NPL로 보고 경매 신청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빚을 관리를 하지 못한다면 신용도에도 악영향을 미치죠. 신용도는 대출에 대한 이율을 좌우를 합니다. 신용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빚에 대한 이자율은 높아지겠죠. 또한 한 번 떨어진 신용도를 높이는 데는 3, 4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를 합니다. 자, 이런 시행착오를 거치게 되면 대출 관리하는 기술이 점점 쌓이게 되겠죠. 자, 지금은 이전보다 몇 배 더 많은 대출을 실행했음에도 저는 연체를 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관리를 할 수 있는 안전한 대출이죠. 우리가 아무리 대출을 실행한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말은 연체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정확히 어느 통장에서 얼마가 나가는지 기록해야지 알 수가 있습니다. 대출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관리 능력 역시 같이 늘어야 하겠죠. 돈 좀 벌어봅시다. 81페이지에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독도 잘 쓰면 약이 되고 잘못 쓰면 사람을 죽인다 는 말처럼 빚도 잘 쓰면 재산 축적 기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다. 사실 단순히 저축만 해가지고서야 얼마나 부자가 될 수 있겠는가? 부자가 꼬박꼬박 저축한 돈만으로 재산을 이룩하였겠는가? 우리나라의 재벌들은 빚을 많이 쓰고 잘 이용한 사람들이다. 즉 빚을 많이 쓰고 잘 이용할수록 부자가 된다는 말이다. 하지만 운용 능력이 없는 사람이 빚을 많이 쓰는 것은 독약이 된다.
따라서 대출을 위험하게만 볼 게 아니라 관리의 대상으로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 인식을 점점 바꾸실 필요가 있겠죠. 관리만 제대로 하고 소비를 위한 대출이 아닌 투자를 위한 대출로 활용하셔야죠. 투자의 정의 부분에 대해서 바로 팔았을 때도 이익이 나는 그런 개념을 도입을 한다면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했을 때 계속 자산을 불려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잘만 이용을 하면 목표했던 부의 도달시기 역시 당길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요. 빚에 대한 주요 인식들에 대해서 알아보셨습니다. 첫 번째, 빚을 막연히 좋지 않은 것이라고 인식하는 부류가 있으셨죠. 부정적인 시각의 근본적인 원인은 부모님의 영향인데요. 부모님의 70년대, 80년대처럼 위험하게 인식하실 필요가 없음을 알아봤고요. 두 번째, 어느 정도 적정한지 몰라서에 해당되는 부류가 있었죠. 빚의 적정성에 대한 개념인데요. 보수적으로 볼 때 월 이자 플러스 원리금 합계가 월소득의 30%가 적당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빚 이자가 아까워서 라는 부류였죠. 대출 활용도를 모르시는 분이셨는데요. 사용처에 따라 두 가지 빚을 알아보았습니다. 소비 대신 투자 대출을 추천드렸습니다. 네다섯 번째, 빚을 갚지 못할 것 같아서 빚을 돌려받게 할까봐. 이는 빚의 관리의 문제에 해당되는 부류고요. 관리할 수 있는 범위를 늘릴 수 있는 기회로 적극 활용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대출 백문백답 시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